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누구나 꼭 쉬운사활 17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이번 페이지의 문제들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문제들인데요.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들이 워낙에 재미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푸실 수 있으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아주 이게 재미있는 문제인데요. 지금 백이 여기를 먹여친 장면이에요. 요렇게. 그래서 이 흑이 이제 어떻게 살 거냐 이건데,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 이게 만만하게 보면은 이제 귀곡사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쉬운사활 챕터는 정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기록되는 이제 10급부터 5급 정도 수준으로 딱 난이도로 만들었는데, 이게 기원급수이니까 여러분들이 또 인터넷 바둑 많이 두시는 분들은 알아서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내가 기원 가면 5급은 짱짱하다 요런 분들은 이제 좀 약간은 좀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일단 한번 요 문제가 되게 쉬워요. 알고 보면 되게 쉬운데 생각보다 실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단 백이 먹여쳤으니까 흑은 당연히 아무 생각 없이 따낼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물론 이제 이게 문제다 그러면 여기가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왜? 이게 너무 쉽잖아 이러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흑이 따내면은 요렇게 백이 두고요. 찝으면은 요렇게 늘고, 궁도를 넓히면 밀어가지고 요거는 귀곡사라는 거죠. 귀곡사로 잡히게 됩니다. 흑이 여기서 바깥쪽을 둬도 상관없고요. 똑같고, 이걸 마냥 먹여친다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둬가지고 결국 이건 비계 아니라 귀의 특수성, 귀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백이 따내면서 이 흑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해주면 흑이 단수 쳐서 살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그래서 이 따내는 거는 이제 백의 책략에 딱 걸려드는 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막 이런 데서 이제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기 빠지거나 막 이런 거, 여기. 근데 이거는 지금 말도 안 되는 게 백이 여기 나오는 순간, 요 나오는 수에 의해서 흑이 다 잡힙니다. 그래서 따내거나 다른 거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두는 거, 요거는 이제 또 젖혀가지고 웅크리면 이제 1L로 치중 가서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게 쉬워, 진짜 알면은 쉬운데 생각이 잘 안 떠올라요. 왜냐면은 일단 흑이 빈 삼각을 둬야 되기 때문에. 빈 삼각을 둬야 되니까. 일단 우리가 빈 삼각이 우경이라고 배웠잖아요. 그러면 이제 백이 요렇게 둡니다. 치중을 하죠. 그럼 이때 이제 흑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도 그냥 이런 식으로 막으면 젖히고요. 막을 때 밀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잡히게 됩니다. 딴 애도 먹여쳐서. 또 이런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가는 이 과정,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흑이 이거를 따내면은 젖히고 막고 밀어가지고 이게 삼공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야, 그래서 진짜 이 상황은 흑으로서 되게 난감한데요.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궁도를 넓히고, 그럼 백이 치중해서 따내면 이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귀곡사 같아 보입니다. 그쵸? 하지만 여기에는 이제 흑이 놓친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 예, 눈치채셨을 거예요. 요렇게 흑이 여기를 막는 순간 이 흑 한 점 있는 곳이 뭐가 되죠? 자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걸 이을 수가 없어요. 이으면 단수니까. 예, 이 석점이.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이제 백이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 흑이 이어가지고 이제 살게 되는 것입니다. 1대1로 치중하는 거는요. 그럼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느냐? 그러면은 이렇게 둘 때 그냥 따내면은 이어서 이거는 쉽게 살았죠. 젖히면 막아두고요. 이거 와도 그냥 이렇게 두면은 살았습니다. 근데 이때 이제 백이 어려운 게 바로 여기를 젖히는 거예요. 요렇게. 야, 이거 젖히면 이제 까다로운데 이때 따내면은요, 그냥 밀고 들어와서 흑이 잡힙니다. 그리고 막으면 치중 가고요. 따내면 이렇게 밀어가지고 마찬가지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하면은 바로 1L로 두면 됩니다. 치중하면 뒤로 막고요. 따내면 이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흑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는 108점을 어떻게 하면은 이제 흑이 잡느냐 이건데, 또 여러분들 중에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흑과 백이, 제가 만드는 이 강남바둑의 이제 강좌는 다 흑선입니다. 사활 문제 무조건 다. 가끔 제가 이제 문제 실수하면 백선인 경우가 있는데 그건 문제를 잘못 만든 거예요. 제가 흑백 헷갈려가지고. 어쨌거나 그리고 요게 또 뭔가 빨간색으로 구독 보이시죠? 요거 딱 하나 안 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 클릭하시고, 또 그 구독 옆에 종 모양에 있습니다. 알람 땡그르 땡그르 이런 거, 요것도 클릭하시고 또 좋아요 따봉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제가 또 기분이 좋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또 이렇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땐 10중 8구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젖혀가지고 패를 하기가 쉽습니다. 이건 진짜 딱 크게 패를 하기 아주 좋은 건데, 여기에는 흑이 백을 잡는 묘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서 용감무쌍하게 하는 거는 될 것 같긴 하지만 막상 백이 붙이면은 궁도가 너무 넓어서 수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용감무쌍한 거 아니고요. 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올 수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좋은 수입니다. 근데 정답과는 조금 거리가 있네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두는 이유가 이 흑 한 점이 끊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거죠. 백이 이렇게 두면 이제 밀고 젖히면 밀어가지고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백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일단 여기를 붙이는 순간 패가 납니다. 예. 근데 이거보다 더 멋진 수가 있어요. 야, 이것만 해도 진짜 정신을 못 차리는데 뭐냐면 뒤에다가 붙이는 겁니다. 요수로 인해서 이제 백이 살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두고요. 여기 두고요. 또 젖히면 뒤에서 요렇게 두면 이제 뒤에서 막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일단 어떻게 두던 간에 요거는 이제 살게 되죠. 그래서 흑이 이제 패를 만들려고 하면은 이렇게 두는 거 말고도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요렇게 둬서 이제 패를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날일자보단 그냥 한 칸이 더 나아요, 지금. 예, 오히려. 하지만 여기서는 진짜 일격필살의 묘수가 있는데 이거 한 방이면 게임이 끝납니다, 여러분. 진짜. 예, 이거 한 방이면은 그 수는 바로 여기다가 탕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생각하기가 어렵죠. 왜? 이게 흑돌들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무섭거든요. 예, 근데 요수를 알아야 딱 5급이 되십니다. 백이 늘면은 맞고요. 요렇게 두면은 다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는 이제 흑이 연결만 하면은 이 안에서 두 집은 낼 수가 없죠. 또 이거는 진짜 아무렇게나 둬도 안 되는 게 요거 둬도 백의 한 점을 잡는다. 그러면 이제 치중 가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둘 때 이제 백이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는데요. 이게 최강의 응수죠. 여기서 이제 흑이 마음이 약해지면 이걸 끊어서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이거는 실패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옆으로 붙여야 되는데요. 그러면 백이 이을 때 흑이 이어가지고 요 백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흑이 그냥 끊고 이렇게 이어도 잡히고요. 또 가만히 이어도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와 이 문제 다 아주 유명한 문제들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진짜 5급이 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익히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이제 세 번째 문제인데요. 요 문제는 사실 그러니까 이게 5급의 문제는 5급에서 7급 정도 되시는 분들의 문제가 맞기는 한데 사실은 여기에 엄청난 함정이 숨어 있어가지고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일단 지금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달린 장면이죠. 그래서 흑이 어떻게 응수하느냐 이건데, 그냥 흑이 이렇게 너무 단순하게 두는 거는 올라오고요. 잇고 치중해서 이거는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이건 정신 차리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백이 지금 둔 행마가 뭡니까? 행마. 백이 둔 수. 날일자잖아요. 날일자는 건너붙이라는 바둑 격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의 다음에 한 수가 이렇게 건너붙이는 건데요. 그러면 백은 끊을 수밖에 없죠. 이때 이렇게 끊습니다. 뭐 뒤로 막아달라 이건데 솔직히 이거는 백이 좀 너무 나약한 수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박치기를 한번 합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이렇게 두고요. 단수치고 이렇게 사석작전으로 흑이 딱 두 집을 내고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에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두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다고 보는 건데, 예? 이건 전혀 똑같지가 않죠. 왜? 여기를 안타가 한 방 있습니다. 단수치고 잡으면은 깔끔하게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둘 때 이제 단수, 흑이 이제 단수를 칠 수가 있는데 따내면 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악착같이 잡으러 온 수가 있습니다. 뭐냐, 요렇게 이제 단수 치고 붙이는 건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약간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게 얼핏 봐서는 패 같은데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뒤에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양패가 되게 되는데요. 이 양패가 되면은 뭐 살게 되는 거죠. 결국 백이 패를 이길 수가 없고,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백이 둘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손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못 둡니다. 자, 그럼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흑돌 6점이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 흑돌을 전부 잡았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요 백돌이. 그래서 흑은 이 돌을 이제 살려야 되는데 지금 흑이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으면은 백이 치중하고요. 단수 치면은 이렇게 찌릅니다. 그 아래로 빠지면 이제 빠져서 전부 잡히게 되는데요.
물론 이제 흑이 이렇게, 백이 이렇게 둬주면은 쉽게 살겠지만 백은 절대 그렇게 안 둡니다. 그리고 여기 두면은 요렇게 이제 끼워가지고 이거 뭐 아무리 열심히 둬도 흑이 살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제 이거를 두면 백이 있게끔 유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6점을 살리는 진짜 맥점은 여러분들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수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되게 보면은 이제 기술로 따지면은 이게 난이도가 진짜 18급들은 이걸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쉽지가 않아. 18급은 뭐를 생각할까요? 그쵸. 18급은 상대방 돌을 무조건 잡으려고 합니다. 내 거 사느냐 죽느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러니까 뭐 그런 자리는 이제 여기나요. 근데 여기는 이제 백이 따르면서 흑 궁도가 좁아지니까 도저히 될 수가 없습니다. 왜? 흑이 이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좀 말도 안 되긴 하지만 여기 먹여치는 게 있죠. 예. 설마 이게 정답은 아니겠지. 과연 그럴까요? 이걸 일단 먹여치면은 뭐 백이 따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흑이 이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둘까요? 아닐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흑이 이렇게 이제 도가지고 두 집을 만듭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 백이 이곳을 치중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두는 거죠. 이거를 밀면은 이렇게 단수 쳐서 백 두 점을 잡고요. 뭐 또 이거 이어서 악착같이 잡으러 오면은 여기를 이어버립니다. 늘면 따내고 붙이면 이렇게 먹여쳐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된다? 흑이 딱 두 집 내고 살게 되죠. 그래서 이 먹여칠 때 다른 수는 없느냐 뭐 이런 분들 계시는데 있죠. 여기 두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단수치고 이렇게 둬버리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마지막 문제는 정말 기발한 문제인데요. 야, 스스로 나의 돌을 희생하는 수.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쉬운사활 17번째 강의 이렇게 해봤는데요. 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이쪽에 이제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따봉도 제가 이런 걸 너무 좋아하니까 또 그렇습니다. 예, 어쨌거나 여러분들 항상 이제 바둑도서관, 강남바둑이 이제 바둑도서관 강좌 채널이죠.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문제들은 좀 봐두셨으면, 그리고 솔직히 제가 이제 디테일하고, 예, 이런 변화 같은 게 딱 메인, 여러분들 꼭 알아, 진짜 이거는 쓸데없는 게 없어요. 어쨌든 예, 거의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또 좋은 저녁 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